어, 시모키타자와에서 유명한 히로키 오코노미야키라는 집입니다. 가게 내부고요. 여기가 여기 보시면 저랑 같이 온 친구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한국인들을 위한 메뉴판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신있게 추천하는 뭐 요리 이렇게 해서 뭐 이 인용 코스 해가지고 가격하고 메뉴 이렇게 상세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
味 この味。お好み焼きはこうでなくっちゃ。
네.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추천 해물철판구이.
いいぞいいぞ。鉄板焼きって、なんていうか、ライ ブ感が
네. 오픈 시간이 열두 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오게 되시면 열두 시 시간 딱 맞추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店内に頭の中、いい大歓声。
해산물을 익히고 계시고요.
鉄板はステーキだ。みたいだ。
음, 굉장히, 예. 아리가또. 네.
すごいな。具が上に乗っかってしかもでかい。
드디어, 네. 해산물 오코노미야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いただきます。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간이 발라서
어, 살짝,
소불 보여드릴게요.
음, 비주얼이 일단, 네, 굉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이것도 관자라고 합니다.
간장, 간장.
네, 그리고 살짝 이 계란이 살짝 올라가 있고요. 요 밑에 보시면 면을 고르실 수가 있는데, 뭐 소면, 우동, 어, 소바, 우동면 뭐 이렇게 고르실 수가 있대요.
소바.
요 밑에 이게 야채 같이 들어있고요. 네. 다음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괜찮네, 뭐.
네. 저는
음, 해산물 너무 맛있다.
음, 그렇게 짜지 않고 굉장히 담백한 음, 맛을 가지고 있어요.
絶対これ
맥주
<laughs> 친구가 지금 맥주 한 잔이 땡긴다고. <laughs>
ほら来た。当たりだ。
철판에서 구워지는, 어, 즉석 오코노미야키. 저희가 또 신주쿠를 잠깐 들렸다가 다시 시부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런데 맛있는 식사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よし、行くぞ。